저는 그 맨발의 발톱, 하얀 발톱이 너무 갖고 싶어요.
아, 아.
더 늦기 전에.
저도 요즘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맨발이거든요. 되게 좋아요.
네, 맞아요.
뭔가 되게 깨끗해 보이고.
맞아. 어, 신기해. 펴졌어.
<laughs> 조금 첫날은 그렇게 많이 티가 안 나요.
아,
그냥 밑에 좀 찔리는 느낌만 조금 살짝 들려있는 느낌이고, 아프신 분들은 되게 시원하다고 하세요.
네네.
그 아픈 부분이 이제 훅 올라오니까.
음, 음.
이번 달에는 그냥 계속 그냥 준비, 워밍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음번에 오셨을 때는 이제 눈에 띄게 이렇게 확 올라갈 거예요. 더 안쪽에다 걸어서 확 더 당겨 올릴 거거든요.
어, 어, 어.
오늘 밤에 약간 이렇게 꾹 누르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네.
근데 손님들의 이렇게 상태가 되게 다양하시니까, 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해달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너무 아프거나 혹시 너무 불편하면 전화하셔서 저한테 얘기도 해주시고 하셔야 돼요.
음, 네네네.
그냥, 그냥 계속 계시지 말고 걱정되시면 무조건 연락하시면 돼요.
네네.
지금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음.
요쯤에다 오늘 걸어드릴게요.
어, 살짝 아프다.
살짝 불편하세요?
<laughs> 네.
어, 네, 알겠어요.
따끔 했는데 괜찮아요.
따끔하셨어요? 네.
네. 괜찮아요. 근데 참을 수 있어요.
음, 음. 살짝 길만 좀 찾을게요.
그 정도.
네. 슉.
참아야지.
지금 어떠세요?
살짝 아픈 느낌은 있는데 참을 수 있어요.
그러세요?
네.
지금 아프세요? 따끔따끔하거나?
아니요, 그러진 않아요.
그러진 않으시죠?
네네네.
제가 여기를 좀 드러나서 뻐근하실 거예요.
네네.
그죠? 이쪽도 살짝 들어볼게요. 이쪽이 더 많이 말리신 것 같다.
아, 그래요?
네, 쏙 들어가 있는데요, 더? 어우, 여기 깊숙이. 오늘 요, 여기 안 아프세요?
아, 네, 안 아픈. 네.
여기다가 좀 걸게요.
네.
음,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깊숙이.
음, 음.
두툼하게. 이렇게 균이 있어가지고 되게 두꺼워지셨어요, 끝부분이.
어.
보실래요? 얘 직각으로 양쪽 다 서죠?
네.
얘가 <laughs> 많이 이렇게 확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보통 한 요 정도, 요 정도거든요. 근데 얘는 하늘을 보고 아름답게 양쪽이 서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썩더라고.
<laughs>
맞아요. 정말 발톱 깎으려면 튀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어, 그러실 수 있죠.
신랑이 깎아주는데 맨날 튀어.
네. <gasps> 웬 사랑, 사랑?
배가 구부리면 배가 나와요.
아, 뭐.
그러니까 서로 서로 윈윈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냥 너도 배 나와서 못 구부려, 나도 못 구부려. 그러면 서로 깎아줘.
아, 아, 너무 스윗하잖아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늙으면 배 나와서 서로 깎아줘야 돼.
<laughs> 아, 진짜.
아, 구부리기도 힘들고 옆으로 돌려서 어, 어 아직까지는 <laughs> 네.
아, 그래도, 어, 그래도 매우 금술이 좋으신데요? 그쵸? 되게 좋은 거예요.
아직까지는 남편이 돈을 안 벌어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금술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 영상을 보시면 아주 흠칫 놀라시겠는데요? 아, 우리 와이프가 나를 사랑, 사랑하는 게 아니고. <laughs>
아, 아니죠, 아니죠.
항상 되게 짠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희 아빠, 아빠, 저도 이제 회사 생활 해보고 사회생활 해보잖아요.
음,
그러면 밖에 나가서 얼마나 일하는 게 힘든지, 뭐 여자든 남자든 뭔가 네, 그 가장의 무게라던가 뭐 그런 거 진짜 힘들게 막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진짜 서로서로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겪어봤으니까 알지. 맞아, 맞아. 음, 맞아.
음. 요거는 이제 마감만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음, 네.
여기 철사 걸리지 말라고. 그 얘는 특수합금이라서 뭐 녹이나 알러지 전혀 없으세요.
음, 음, 네네네.
음. 지금 어떠세요? 혹시 뻐근하세요?
아, 이렇게, 어, 그냥 살짝 멍한 느낌이 있는데, 그냥 평소하고 비슷한 느낌?
음, 음, 네. 이게 영상 보는 것보다 훨씬 안 아프시죠?
음, 십분의 일도 못 미쳐요.
저 영상은 근데 다들 되게 무서워 보인다고.
음, 음. 아니, 저도 무서웠는데, 전혀 아프지 않으니까 지금.
네. 조금 건조되실 때까지 계실게요.
네.
지금 여기 눌러도 괜찮으시죠?
안 아파요. 전혀 안 아파요.
음. 요 부분, 요 노란 부분은 좀 나중에 다 잘라 버릴 거예요.
네. 네네네네.
조금 더 다음 달에 펴지면 보고.
네.
저 되게 다혈질이거든요. Up down이 심해요.
아니, 좀 나이 먹으면 더욱더 심해져.
아, 그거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거래요.
맞아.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남자들도 그 있던데?
맞아요. 있어요.
그죠?
어, 있어요.
둘 다 서로 있는 것 같아요.
그 남자들 갱년기 약이 나왔는데 그 이름이 빵 터져가지고 내가 내비둬.
네. 아, 그 뭐예요? 네. <laughs>